네, 고등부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잘 지내고 있습니까? 어저께부터 태풍이 왔었는데요. 지금 제가 교회 지금 바깥에 나와 있는데 비가 좀 그쳤습니다. 그쳐서 제가 잠깐 나와 있는데 태풍 피해가 없었는지 모르겠고 또 온라인으로 이제 개학을 했을 텐데 여러분 또 함께 또 공부할 때 힘내길 바라고요. 특별히 우리 고3들 여러분 힘내길 바랍니다. 이제 수능이 이제 100일 남았나요? 100일 안쪽인가요? 네, 여러분 힘내길 바라고요. 모두가 올 한해 어려운 상황이지만 또 열심히 공부하고 또 여러 가지 또 생활들을 함께 할 텐데 여러분 더욱더 힘내길 바라고 또 승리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합니다. 우리 지난주일은 특별히 예배 가운데 도전 헤븐벨을 울려라 우리 잘 진행이 되었고요. 또 많은 친구들이 또 함께 참여해서 또 우리가 선물도 주고 그런 시간으로 함께 보냈습니다. 이번 주일 또 여러분 예배 안내와 또 광고할 것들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 이번 주부터는 우리 중고등부 연합예배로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소는 저희 교회 중성전에서 드릴 거고요. 지난번처럼 이렇게 막 할렐루야 워십이 와서 이렇게 하진 않지만 우리 중고등부 연합 찬양팀 전도사님들이 또 중고등부 목사님과 저희가 번갈아 가면서 또 말씀 전하면서 여러분 함께 또 예배의 시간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변함없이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진행이 될 거니까 여러분 9시 40분에 예배입니다. 지난주에도 제가 보니까 그래도 한 70명 정도 이 정도 친구들이 라이브에 함께 참여하면서 예배 드렸는데 여러분 그 시간에 함께 일어나서 우리가 예배하고 함께 우리가 연합해서 온라인으로 실시간으로 그 시간 예배 드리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 평소에도 우리가 9시 40분 맞춰오기 위해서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오잖아요. 온라인이니까 좀 더 일찍 일어나서 또 옷도 좀 가다듬고 또 성경책을 또 준비하고 함께 예배함으로 우리 각자 자리에서 함께 예배에 이번 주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예배 가운데 좀 기대함으로 또 함께 중고등부 연합예배로 이제 계속해서 드린다는 거, 그리고 라이브로 진행된다는 거 여러분 참고해 주길 바라고요. 여러분 그 생중계되는 채널은 중등부와 고등부가 아마 번갈아 가면서 할 텐데 우리 고등부의 유튜브 채널에 오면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라이브로 지금 연동을 시켜놨기 때문에 그 시간에 따로 뭐 링크를 보내주겠지만 시간 맞춰서 고등부 유튜브 여러분들이 구독 신청한 고등부 유튜브에 들어와서 함께 예배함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지난주에도 광고했지만